헤로도토스의 역사를 본격적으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이 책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요, 총 아홉 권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 권은 클리오, 이 권은 에우테르페, 삼 권 탈리아, 사 권 멜포메네, 오 권 테르프시코레, 육 권 에라토, 칠 권 폴리힘니아, 팔 권 우라니아, 구 권 칼리오페, 이렇게 구성되었는데, 여기 나오는 이름이 뭐냐면 제우스와 므네모신의 사이에 탄생했던 아홉 명의 자매 이름을 빌어서 구 권을 구성하고 있는데, 원래 헤로도토스는 이렇게 구성하지 않았어요. 아마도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에서 이렇게 구 권으로 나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이 실려 있냐면, 자, 일 권에는 리디아의 왕 크로이소스에 관한 이야기, 이 권에는 이집트 역사와 문화, 삼 권에는 페르시아의 이집트 침공, 사 권에는 페르시아와 스키타의 침공, 오 권에는 이오니아의 반란, 육 권은 마라톤 전투, 칠 권에는 크세르크세스와 테르모필레, 팔 권은 살라미스 해전, 구 권은 플라타의 전투인데, 일 권부터 사 권까지는 헤로도스, 헤로도토스가 여행했던 여러 지역의 이야기를 모아놓은 거고요. 이거를 흔히 히스토리아라고 불러요. 그리고 오 권부터 본격적으로 이 전쟁에 관한 이야기를 싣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헤로도토스는 이 전쟁의 전모를 밝히겠노라라고 서문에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헬라스가 페르시아와 다투기 전에 이미 에게해를 두고 여러 번의 다툼이 있었다. 서쪽과 동쪽이 다툼이 있었기 때문에 서쪽에 있는 헬라스와 동쪽에 있는 페르시아가 싸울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개연성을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 먼저 등장하는 것은 신화 얘기예요. 서양 역사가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헤로도토스가 신화를 얘기하는 게 좀 우습긴 하지만 헤로도토스의 이야기 속에는 신화 같은 이야기 굉장히 많거든요. 믿거나 말거나 하는 이야기 상당히 많습니다. 이집트에 가서 근거 없는 이야기를 많이 모아놓기도 하고요. 그 지역의 노인들한테 들은 이야기도 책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밀한 역사가들한테는 헤로도토스는 뻥쟁이다, 구라쟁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기도 한데, 그러니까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쓴 투키디데스와 상당히 비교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헤로도토스는 상당히 의미 있는 작업을 많이 했고 오늘날의 역사가들이 헤로도토스를 참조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동서간의 대결의 첫 번째 이야기를 든 건 뭐냐? 이오가 동쪽으로 갔던 이야기입니다. 자, 제우스는 아름다운 여자를 후리기를 잘하죠. 올림포스에서 지상을 내려다 봤더니 아름다운 이오가 있더라. 그래서 이오와 사랑을 나눴죠. 그런데 여신 헤라가 그 꼴을 두고 볼 수 없어가지고 이오를 잡으려고 아르고스라고 하는 눈이 백 개 달린 괴물을 보냈을 때 제우스는 이오를 황소로 변신시키죠. 그래서 그 황소가 이 헤라의 해코짐을 피해서 도망을 치게 됩니다. 아르고스라고 하는 펠로폰네소스 반도에 있는 도시로부터 도망을 쳐서 여기 화살표가 있는 것처럼 동으로 쭉 가다가 오늘날 이스탄불에 있는 보스포러스 해협을 건너죠. 그래서 거길 건너가지고 레반트를 거쳐서 아이기토스까지 가게 됩니다. 바로 그 이오가 건넜던 그 해협을 보스포러스라고 부르게 되었는데 황소가 건넌 바다다라고 하는 신화에서 나왔다고 하는 거죠. 자, 서쪽에서 동쪽으로 간 사례가 첫 번째라면, 자, 두 번째는 에우로파라고 하는 여인이 레반트 지역에 놀고 있었는데 제우스가 납치를 해가지고 서쪽인 크레타로 간 사건. 이것이 바로 유럽의 유래가 됐던 그 사건이죠. 어찌 보면 페니키아의 어떤 문명 또는 문화가 서쪽으로 이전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 세 번째는 아르고호 원정대입니다. 자, 아르고호 원정대는 이아손이라고 하는 영웅이 오십여 명의 영웅을 끌어모아서 오늘날의 조지아 땅이었던 콜키스라는 곳으로 황금 양털을 구하러 떠났던 이 이야기가 아르고호 모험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디세이아와 비슷한 여행을 떠났다 그런 건데, 오디세이아는 고향을 가기 위해서 여러 고난을 거쳤다면 이 아르고 모험은 콜키스에 있는 황금 양털을 훔쳐오기 위해서 한 거니까 당시를 보면 해적행위를 했던 이런 걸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아손, 아르고스, 헤라클레스, 펠레우스, 오이디푸스 같은 사람들이 전부 동원이 돼가지고 흑해 동쪽으로 여행을 했던 그런 사건이죠. 자, 서에서 동으로 원정을 했던 그런 사건이더라. 또한 서에서 동쪽으로 갔던 아주 유명한 전쟁이 있죠. 바로 트로이 전쟁이죠. 아가멤논을 중심으로 한 미케네와 라케다이몬의 메넬라우스와 아이아스와 아킬레우스가 한편이 돼가지고 동쪽에 있던 일리온을 공략했던 그 장면, 또 서쪽에서 동쪽으로 공략한 거죠. 자, 그러니까 이 다음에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공략한 것이다. 바로 페르시아가 헬라스 공략한 차례다. 뭐 이렇게 해서 이 전쟁이 당연하게 개연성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이 동쪽 지방을 탐험을 하게 되는데, 자, 맨 먼저 등장한 나라는 리디아 왕국이었습니다.
자, 오늘날 아나톨리아 반도의 서쪽에 있는 사르디스라는 곳을 수도로 했던 그 지역 전체를 영유했던 상당히 큰 나라였죠. 그곳의 최전성기 또는 맨 마지막 왕이었던 크로이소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리디아의 수도였던 사르데이스를 가봤는데요. 여기 가보면 로마 시대에 만들었던 아르테미스 신전도 있고 또 비잔틴 시대의 교회 유적지도 있고 상당히 이곳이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곳입니다. 왜냐하면 바다에서부터 사르데이스까지는 완전 평지인데 사르데이스부터는 아나톨리아 고원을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고원을 다스리기도 좋고 또 평야지대를 다스리기 좋은 아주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에 위치한 예로부터 문명들이 거쳐간 아주 중요한 곳이에요. 자, 그곳에 있었던 리디아라고 하는 나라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리디아를 제국을 다스렸던 가문은 원래 헤라클레스 가문이었어요. 그 헤라클레스 가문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그 왕이 칸다울레스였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기게스라고 하는 칸다울레스 왕의 집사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었죠. 그 사람이 왕궁 밖을 여행을 하다가 어느 동굴에 들어갔는데 동굴에서 반지를 하나 발견합니다. 그래서 반지를 끼워서 가지고 있다가 이리저리 돌려보니까 갑자기 자기 몸이 사라지게 된 겁니다. 투명인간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발견하고 아무에게도 얘기를 하지 않죠. 그러다가 이 왕비와 눈이 맞았어요. 그래서 왕비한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칸다울레스 왕이 잠자고 있을 때 반지를 돌려서 투명인간 만든 후에 왕을 처치하겠노라 라고 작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기게스가 칸다울레스 왕을 처치하고 이 나라의 왕이 되죠. 그래서 기게스 왕이 이어지는 새로운 왕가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그 후손이 바로 크로이소스였습니다. 자, 기게스부터 크로이소스가 이어져 왔는데, 자, 크로이소스 왕은 당시에 이 지역의 가장 큰 부자였어요. 왜냐하면 리디아 왕국은 황금이 많이 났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부자란 것을 만방에 알리고 싶었었던 힘이 상당히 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테네에서 솔론이라고 하는 현자가 방문을 했어요. 자, 솔론이라는 사람은 아테네 민주주의를 만든 사람이죠. 자, 그래서 솔론이 왕궁에 찾아오자 이 사람한테 자기의 부를 자랑하기 위해서 이렇게 묻습니다. 이 세상에 가장 행복한 자는 누구요? 라고 크로이소스가 솔론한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솔론은 이렇게 대답을 하죠. 아테네의 텔로스가 가장 행복한 자요. 왜 그러냐면 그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두 아들이 전투에 나가서 장렬하게 죽었기 때문이요. 그러므로 텔로스가 가장 행복한 자요 라고 했다는 겁니다. 크로이소스가 원하는 답이 아니죠.
크로이소스는 자기 재산을 이렇게 많으니 내가 행복한 게 아니냐라고 그 소리를 듣고 싶었는데 원하는 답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크로이소스는 또 하나의 이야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자, 크로이소스가 이 지역의 가장 강대한 나라였는데 나라의 일이 걱정이 되잖아요. 외적이 침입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러면 그때마다 물어볼 만한 신탁소를 정하고 싶었어요. 어느 신탁소가, 어느 아폴론 신전이 가장 신령하냐를 알고 싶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당시에 이 헬라스 지역에는 여러 곳에 신탁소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에 관한 이야기를 듣다 보면 뭐 어떤 신탁을 물었다 얘기를 하잖아요. 그 신탁을 물었다는 것은 아폴론 신전에 가서 사제 또는 무녀한테 질문을 던졌더니 그 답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신탁이거든요. 자, 원래 신탁의 권위는 제우스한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도도나에 있던 제우스 신탁소가 유일했죠. 자, 그러다가 제우스의 권위가 아폴론한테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폴론 신전이 여러 곳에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곳에 신탁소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리비에, 델포이, 아바이, 브라키아 같은 곳에 신탁소가 만들어지는데, 그 중에서 가장 권위가 있는 가장 유명한 신탁소는 델포이 있잖아요. 델포이 아폴론 신전이 가장 유명했고 그곳에 무녀들이 가장 올바른 답을 했더라 라고 해서 이것이 가장 유명해지게 되는데, 자, 원래 제우스의 신탁소가 도돈에 있다 그랬죠. 또 이오니아 지방에 디디마의 아폴론 신탁소가 있었고, 자, 그런데 어떻게 아폴론 신탁소가 가장 유명하게 됐느냐 라고 한다면, 이 크로이소스 왕이 부하들을 여러 신탁소에 보냈어요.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모월 모일에 내가 목욕탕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을 테니 그것을 각 신탁소의 무녀들한테 물어봐라. 그들의 대답을 가져와라 라고 했더니 델포이의 아폴론 신탁소가 가장 정확한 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델포이 신탁소가 가장 영험하겠구나 라고 해서 이곳에 막대한 선물을 주게 되고, 이곳한테 중요한 거를 물어보죠. 뭘 물어보냐면, 이웃나라 페르시아가 강성해지고 있는데 거기와 전쟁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델포이 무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전쟁을 하라. 그러면 제국이 망할 것이다. 이런 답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크로이소스는 제국이 망하니까 저쪽이 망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전쟁을 벌입니다. 결론은 자기 제국이 망하고 자기는 페르시아한테 포로가 되게 되죠. 델포이 무녀의 이야기는 정확했던 거죠. 바로 제국이 망한다. 단 크로이소스의 리디아가 망했다는 거예요. 그 리디아를 망하게 했던 그 나라가 어디냐? 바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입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인물 키루스 이 세죠.
이 키루스 이 세는요, 원래는 파르시 또는 페르시아라고 하는 지역에 작은 나라의 군주였다가 이란 고원 전체 또는 리디아까지 점령을 해서 거대 제국을 만든 다음에 바빌론을 공략하죠. 그래서 아시리아를 무너뜨리고 거대 제국을 만들죠. 또 그 아들이었던 캄비세스는 아이깁토스를 공략함으로써 아케메네스 페르시아가 이 지역의 대제국이 되었던 그런 것이죠. 이 키루스 이 세는 성경에도 등장을 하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사람을 메시아라고 인정했을 정도로 대단한 인물이었던 거죠. 그 키루스 이 세의 이야기를 헤로도토스도 기록하고 있어요. 자, 키루스 이 세에 관한 유명한 유물은 바로 키루스 실린더죠. 오늘날 영국 박물관에 보관되는데 기원전 육 세기경에 왕의 통치 이념이 새겨진 원통형 유물이다. 이것이 최초의 인권 헌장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을 정도로 키루스 이 세는 관용책을 피죠. 그래서 아시리아에 의해서 바빌론에 잡혀왔던 많은 민족들을 고향으로 돌아가게 했던, 그래서 유대인한테 메시아라 소리 들었을 정도의 대단한 인물이었던 거죠. 이렇게 성서에도 이 사람의 이름은 등장을 하고 또 헤로도토스에 의해서도 등장을 하고 크세노폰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에 대해서 기록도 하고, 그래서 이 시대에 가장 유명했던, 가장 위대했던 제왕이 누구냐? 키루스 이 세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 키루스 이 세는 조로아스터교를 신봉했던 사람이죠. 조로아스터교는 흔히 화장 안 하고 땅에 묻지도 않고 그래서 일정 정도 공간에 띄워서 이렇게 시체를 놔두는 이런 묘를 만들기도 했던 것이고, 또 헤로도토스는 바빌론에 가서 만났던 이야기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거기서 뭘 만나냐면 탑을 만납니다. 높이와 너비가 모두 일 스타디온 탑이 세워졌다. 모두 팔 층이며 바깥에 있는 나선형 계단을 통해 오를 수 있다. 이야기가 헤로도트의 역사책에 나와요. 자, 그런데 이 이야기는 성서에도 나옵니다. 자, 우리가 벽돌을 단단하게 굽자. 그들은 돌 대신 벽돌을, 진흙 대신 역청을 사용했습니다. 우리의 성을 쌓고 하늘까지 닿는 탑을 쌓자. 창세기의 십일 장에 등장하는 바로 이 탑에 관한 것은요, 십구 세기 이후에 발굴되기 시작한 점토판에도 등장을 하고 헤로도토스의 역사에도 등장을 하고 성서에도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유적으로도 발견이 돼요. 지구라트란 이유로 발견이 되죠. 그러니까 이 당시엔 아마도 이게 뭐 천문대나 이런 걸로 사용됐을 가능성이 높은데 이런 것들이 발견이 되더라. 그러니까 헤로도토스가 여기 직접 방문하고 이 이야기를 기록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또 이 바빌론에 가서 상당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바빌론에 관한 가장 현명한 관습과 수치스러운 관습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두 여인에 관한 건데, 자, 첫 번째는 이겁니다. 처녀들을 모아서 경매에 붙인다. 그 도시에 처녀들을 전부 집합시켜서 경매에 붙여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맨 먼저 경매에 나가는 사람들은 가장 예쁜 여인이겠죠. 예쁜 여인들이 계속 경매에서 나갑니다. 경매에 나가서 노예로 팔려간 게 아니라 아내로 갔다는 거죠. 그럼 경매니까 당연히 돈을 내고 사갔겠죠.
예쁜 순으로 나갑니다. 근데 어느 순간 예쁜 여인은 다 없어지고 그 다음부터는 예쁘지 않은 여인이 남겠죠. 그럼 이제 거꾸로 남은 여인에 대해서 이제 돈을 받고 여인을 가-, 데리고 가게 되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당시에 도시의 여인들을 남자와 결혼시키는 이런 문화를 하셨겠죠. 자, 또 하나 이야기라면 여인이라면 평생에 한 번 아프로디테 신전에서 낯선 남자와 교합해야 된다. 이것은 신에 대한 의무다. 아마 당시에는 여인들을 남성의 놀이개로 활용하는 이런 문화가 있었나 보죠. 자, 그래서 헤로도토스는 바빌론에 가서 이 두 문화를 하나는 좋은 것, 하나는 수치스럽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헤로도토스의 역사에서 기록했던, 아니, 저의 상당히 흥미로웠던 이야기 중에 하나는 사모스 섬에 있다고 하는 에우팔리노스 터널입니다. 실제로 사모스의 가장 유명한 유적지가 바로 여기예요. 자, 여기 지도 같은 게 있죠? 섬의 도시는 이 섬의 남쪽에 있어요. 근데 이곳이 물이 부족해요. 근데 물이 어디냐면 그 섬, 섬의 산을 넘어서 뒤편에 우물이 있어요. 산 뒤편에 있는 우물로부터 산 앞쪽에 있는 도시까지 물을 흘려보내기 위해서 당시에 사모스인들이 팠던 이 터널이 에우팔리노스 터널입니다. 자, 이거 보시면 남쪽에 도시가 있고요. 북쪽에 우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에서 남으로 이렇게 터널을 파게 된 거죠. 그래서 헤로도토스 역사 삼 권 삼백구 절에 보면 사모스인들은 길이가 칠 스타디온이고 높이와 너비는 각각 팔 푸스인 터널을 뚫었다. 이 터널을 시공한 자는 나오스트로포스의 아들 에우팔리노스이며 메가라인이었다. 자, 메가라는 코린토스 옆에 있는 도시거든요. 그러니까 메가라인 중에서 이 기술자가 와서 이 터널을 뚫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오늘날까지 남아있고 헤로도토스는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로서 이걸 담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이곳을 가보지 못했습니다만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가보고 싶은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